안녕하세요. 저는 십삼 셀의 이주영 집사입니다. 저에게 주어진 시간이 오 분 정도입니다. 그래서 재정과 관련해 간증 포인트를 마쳤습니다. 어제 육 학년 첫째 아이와 사 학년 둘째 아이가 엠아이티 단기 선교를 떠났습니다. 이번 단기 선교 재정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채워주셨는지 나누고자 합니다. 현재 우리 가정은 재정 훈련 중에 있습니다. 특별히 이번 재정은 주인을 바꾸고자 결단한 우리 가정에 주님께서 일하여 주심을 바라고 통장에 있는 모든 물질을 대출 상환에 사용하였고 선교비는 온전히 하나님이 채워주시기를 구하였습니다. 아이들을 하나님께서 그곳에 보내는 것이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채우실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저는 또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실지가 궁금했습니다. 그러나 선교비 삼백칠십오만 원을 완납해야 하는 날짜가 이미 지났음에도 아무런 변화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부터 집중적으로 하나님이 엑스트라 머니를 부어주기 시작하셨습니다. 남편 직장에서 평가에 참석하라는 요청이 들어왔습니다. 당연히 참석 수당이 있습니다. 어, 평가회는 추첨을 통해서 이루어지는데 남편 혼자만 연속적으로 요청이 들어와서 나중에는 미안하기까지 했다고 합니다. 저도 회사 송년회에서 추첨으로 선불 카드를 받았습니다. 또 전혀 모르고 있었던 이십 년간 찾아가지 않은, 어, 배당금 육십오만 원을 찾아가라며 보험회사에서 안내문이 왔었는데 직접 수령해보니 백사십만 원 정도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일들을 주님께서 행하심으로 선교비 육십 퍼센트 정도 재정이 채워졌습니다. 정말 신기했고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은 우리의 생각을 아, 초월하심을 알게 되었습니다. 아이들과 나누었고 함께 더욱 기도에 힘쓰기 시작했습니다. 이후 한 분이 옥합을 깨뜨려 주셨는데 너무나 감사하게도 첫째인 배태용에게 깨뜨려 주셨습니다. 어, 이로 인해 태용이는 모든 물질이 채워졌고 둘째 태훈이만 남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저는 기뻤습니다. 진짜 주님이 일하시는구나. 태용이는 평소 기도도 하고 엠아이티에 가고 싶다고 말하는 반면 둘째 태훈이는 평소에 자신의 마음과는 반대의 말을 하고는 합니다. 이번 엠아이티도 안 가고 싶다는 말을 종종 했습니다. 형 재정은 모두 채워졌는데 자신은 아직 더 많이 채워져야 하는 것에 대해 마음이 쓰였던 것 같습니다. 너 정말 엠아이티 안 가고 싶어? 이렇게 물어보니까 가고 싶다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저에게 안겨서 엄마가 기도해줘. 그리고 나 성령 받고 싶어. 언제 받을 수 있는지 하나님께 물어봐줘. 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입술로는 부정적으로 말하고 반대로 말하지만 우리 아이의 마음 깊은 곳에도 하나님을 만나고 싶고 열방에 나가고 싶어 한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너의 기도를 받기 원하시는 것 같아. 우리 같이 기도하자. 그리고 함께 기도했습니다. 부정적으로 말한 것을 회개하고 자신의 진심을 고백하며 기도했습니다. 섬세하게 우리 태훈이 마음도 터치하시는 하나님, 아이가 입술로 그의 진심을 고백하기를 기다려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이후에 여러분들의 flowing으로 태훈이 재정 모두가 채워졌습니다. 오히려 넘쳐서 아이들과 기도하며 하나님께 묻고 다른 곳에 흘려보내기까지 했습니다. 할렐루야. 이번 엠아이티를 통해 아이들에게도 재정 훈련을 시키고 싶었고 하나님이 일하심을 경험케 하고 싶었고 또 하나님이 보내신다는 것을 확증케 하고 싶었습니다. 저희 가정을 이렇게 사랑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며 양육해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아울러 옥합을 깨뜨려 주시고 중보해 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